What is the comedy? What is the stand-up comedy? Today, I'm going to a concert hall to get the answer. The concert hall is in the quiet place, and I can see the adult comedy show. It's the first time that I see the adult comedy show. What answer will I get?
네, 스탠드업 코미디쇼 합정 블루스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오늘의 호스트 김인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좀 더 큰 소리로 부탁드릴게요. 예, 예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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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늘은 스탠드업 코미디 공연입니다. 혹시 스탠드업 코미디를 아시는 분 계실까요? 내가 딴 데서 본 적이 있다. 어, 맞아요. 코미디언들이 서서 나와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농담을 던지는 그런 공연이에요. 박수와 환호성 한 번만 연습을 해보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와 환호성! 오케이, 좋아요, 좋아요. 이분 나올 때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. 코미디언 김동하!
The stand-up comedy is targeted to adults, someone talking about the sex, politics, or social satire. I think the stand-up comedy has endless possibilities.
계단 내려오는 척하고 있었는데 이 조카가 갑자기 저보고 이 삼촌이 왜 못생겼는지 알 것 같아요. <laughs> 뭐라고? 갑자기 이 삼촌은 웃을 때 입은 웃는데 눈은 그대로예요. 그래서 못생겼어요. 웃을 때 눈까지 활짝 웃어야 못생겨도 사람들이 좋아해줘요. 알았어, 그만해.
여러분들 그 알바생이 가장 듣기 싫은 단어 일 위가 뭔지 아세요? 왜요, 왜? 왜요, 이거. 예를 들어 볼게요. 차에서 기, 기, 기름을 넣으러 왔더라고, 손님이. 오만 원치요? 알겠습니다. 손님이 기름값이 많이 올랐네요. 예. 왜요? 내가 중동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알아요? 뭐 다 똑같아요. 여기는 주차장이 없나요? 아, 네, 없습니다. 왜요? 사장이냐고. 그래서 좀 생각을 해보는 게 다시 되물어보는 거예요. 기름값이 많이 올랐네요. 네. 왜요? <laughs> 왜 그럴까요? 어? 찾아보게 돼 있다고. 여긴 주차구역이 없어요? 네, 없습니다. 왜요? 왜 그럴까요? 왜 그럴까요? 어, 어, 네, 죄송합니다. 이렇더라고요.
땡. 네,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합정 블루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스탠드업 코미디를 한 일 년 정도 하고 있는 스탠드업 코미디언 김현진이고요. 저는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를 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무엇에 중점을 두고 뭐 내가 이끌어가겠다 이런 부분보다는 지금까지 공연했던 것들, 뭐 외웠던 것들, 대본들을 잊지 않고 그냥 잘 이렇게 무대에서 보여주는 거에 지금 초점이 맞춰져 있는 상태예요.
음.
제가 준비한 거를 일단 다 보여주겠다.
음.
가지는 의미라면 어, 스탠드업 코미디를 어쨌든 저는 도전을 하게 된 거니까 하기를 잘했다라는 느낌도 들고, 그냥 어떻게 보면 인생에 있어서 후회는 로 남을 부분은 없어진 거죠. 저는 네, 좋게 생각합니다.
성인용 개그를 할 수 있는 데가 지금까지 없었거든요. 완전히 사라졌는데 미국에서 공부했던 친구들이 새로운 물결로 스탠드업 코미디라는 걸 가지고 들어와서 자생적으로 생기기도 하고 외부에서 온 친구들끼리 이제 모여서 한 이 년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코미디의 좀 새로운 그 물꼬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.
스탠드업 코미디는 일단 저한테 지금은 어렵지만 너무 재미있는 장르다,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
정말 맨몸으로 나와서 마이크 하나 들고 혼자 하는 거라서 굉장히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하죠. 또 우리 때만 하더라도 어디서 주워 들었던 것들을 막 하고 그러는데 이 친구들은 순수 창작들만 하니까 굉장히 힘들죠. 들은 얘기 아니고 오직 자기 얘기들만 이렇게 하는 그런 친구들 대단하다고 생각하죠.
What is the comedy? What is the stand-up comedy? It is the life and passion and endless possibilities.